움직면 이이 사람 쏠 거야! 당황스럽다. 나도 강도다. <laughs> 야 우리 팀이잖아. 아, 야, 미안하다. 음. 어, 미안해. 어, 움직이지 어, 마. 어, 어, 어. 뭐야? 경찰이다. 손준근이 인질을 풀어주면 너의 요구 사항을 들어주겠다. 원하는 게 뭐야? 좋아. 현금 5천만원 준비해라. 여기 있다. 당황스럽다. 이렇게 바로 줄지 줄 몰랐다. 아, 좀더불 거. 가봐. 좋아. 가자고. 오케이. 당황스럽다다 동전으로 줬다. <laughs> 이씨, 너 장난해! <laughs> 아, 진정해. 여기에 네 여자친구가 와 있다. <laughs> 아 자기야, 아, 자기 원래 그런 사람 아니잖아. 아, 자기 요즘 힘든 거 알아. 근데 내 생각해서라도 제발 자수하자. 어? <laughs> 자기, 미안해. 아, 자기. 당황스럽다 내 여자친구다 야 뭐하냐 니네 어? 어? 당황스럽다 양다린 거 걸렸다 당황... 당황스럽다